최초 신고자는 죽은 그녀였다. 대중의 사랑을 받았던 개그맨 이진호. 그는 최근 음주운전 혐의로 적발됐습니다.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일일 퍼센트, 면허 취소 수준이었습니다. 하지만 그 사건은 단순한 음주운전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. 그리고 언론에 퍼진 최초 신고자는 다름 아닌 이진호의 여자친구였습니다. 그 보도가 나간 이후 그녀의 삶은 급격히 무너져 내렸습니다. 여자친구는 신고 후 주변의 심적 불안감을 호소해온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. 며칠 뒤인 이천이십오 년 시월 오일 아침, 인천 부평의 한 아파트에서 그녀는 숨진 채 발견됩니다. 현장에는 유서 한 장이 남아 있었습니다. 다만 여자친구의 몸에 타살 흔적 등 발견된 범죄 협의점은 없었다고 합니다. 그녀의 죽음은 스스로의 선택이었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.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죠. 단 한 번의 잘못된 선택이 누군가의 삶을 무너뜨리고 또 다른 생을 앗아갈 줄은. 진실은 아직 조사 중입니다. 하지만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. 책임 없는 행동엔 언제나 누군가의 눈물이 뒤따릅니다. 음주운전은 실수가 아닙니다. 누군가의 생명을 빼앗는 범죄입니다. 여기는 세상탈곡기, 세상의 진실을 탈탈 털다였습니다.